허종식 국회의원은 2027년 개항할 것으로 알려진 백령공항이 2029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2029년 준공되려면 올해 말 예비타당성 조사가 통과돼야 합니다. 국토교통부가 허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백령공항 사업 기간은 2022년부터 2029년까지입니다. 2024년부터 2025년까지 기본 및 실시 설계를 거쳐 2026년부터 2029년까지 공사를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. 경제성 평가는 이달 말 마무리되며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는 12월 말 확정될 예정입니다. 백령공항 운영비는 연간 23억 원이 필요한 것으로 추산되는데 허 의원은 비용 절감을 위한 정책 발굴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